아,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가자.
자, 준비. 제가 이거 엄청 못해요.
저도요.
아, 박았네. 잠깐만.
지금.
나 보석을 밟자.
아, 나
아, 보석 밟자. 에, 보석 밟기 엄청 힘들어. 뭐야, 유주가 나와 나와 있어.
못 밟았어. 아, 요즘. 오, 마리오 벌써? 마리오 벌써?
마리오 신경 쓰였는데, 지금?
얼마나?
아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나랑 맞짱 붙어. 이거 야 3등이다. 아니, 참으로 꼴찌한 거 축하해요. 가자. 이거 우리 저는 한 번에 걸려버렸잖아, 그치?
근데 한 번에 안 걸려주려고.
오. 아니, 아니야, 잘가. 이.
큰일 났다, 유주.
언니 엄청 좋구만. 운이 오늘 엄청 좋네. 아이고, 뭐.
음.
니는
나 도끼 장인이야, 도끼 장인.
진짜.
응!
안 돼.
응!
아, 터뜨리면 안 되지.
터트려야지.
응! 어떻게 났는데?
어기덩키, 어기덩키.
이거는 아이고 그러냐 이겼지만 그 다음에 저 이기길 하면서 투표를 저한테만 주세요. <laughs> 저한테만 주세요. 오케이, 그거.
뭐? 와!
<laughs>
Start!
Oh yes.
나 바로 있는데 바로 죽었어.
Oh yes.
아.
들어와. 당당 당당. Oh yes.
야, Mario가 이게 생겼어.
나랑. 내가 마지막 앞에 줄게.
아, 나 금리 쓰려고 그랬는데?
아, 나도.
바로 앞에, 에, 들어와.
Oh yeah. 아쉬워. 내가 이길 수 있었는데.
예!
그만 잡았다 하면. 그래도 1등! 아니, 언니 오늘 도와주자. 언니, 언니, 언니.
이거, 퍼즐. 퍼즐 있죠, 퍼즐.
Start!
Oh yeah.
뭐야, 벌써 다시 왔네. 너도 나랑 같은 생각을 했군.
야, 잠깐만. 근데 너무 잘해.
아, 아니었어? 이거였나, 그러면? 이거다. 맞았다. 어떤 거지?
야, 엄청 잘해. 언니, 진짜 잘해. <laughs> 완전 잘했어.
이거 진짜 깜짝 놀랐다. 한 번에 그냥 끝을 모른다, 얘. 한 번도 안 틀렸어, 얘. 아이고! 안 되네.
이거 아닌가.
어디였어?
너 완전 지그지그지그지그지.
그러니까.
과연 공이 어디로 갔을까? 오, 데이지 잘 갔는데?
데이트 나야.
오, 네, 나 안 갔어, 예. 나 느낌 좋아, 나 느낌 좋아. 예!
야, 2등이라도 하자, 2등이라도. 진짜. 2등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오, 마리오가 3등 했어.
큰 애가, 제일 큰 애가, 아니, 잠깐만. 제일 작은 애가 1등? 조금 큰 애가 2등?
다시 좀 작은 애가 3등.
작은 애가 3등, 제일 큰 애가 4등. 맞아.
짝짝 누르지 마시오.
네네네.
자, 이번엔 내가 1등 해야지, 이거.
안 돼. 내가 1등 할 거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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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깜짝이야. 아, 아야.
어제 우리 간만에 차이였어, 언니. 피노키오 귀엽다. 3등 할까? 언니, 제가 3등 해. <laughs>
아, 이거 재밌지.
아, 이거. B,
Start!
7, 2. 아, 내가 좀 했어. 틀려라. B. 1. 저 들었대요.
<laughs>
2.
뭐야, 동시에 맞췄는데?
내가 더 크네. 2.
에이!
아, 이거 아니야. 1.
7번. 1!
무서워. 무서워져.
2! 아, 유주가 일 것 같은데?
아니야, 언니.
마리오가 꼴등일까, 분명히? 아, 쟤 둘 중에서 누가 꼴등이야? 오, 꼴등. 응. 안 돼!
<laughs> 아, 예.
얘 네가 빨리 눌러서 그래. <laughs>
자물쇠. 예. 블루, 와, 와, 와. V. 로켓.
3남았게.
뭐일까요? 마리오일까요? 대장. <laughs> 대장 마리오. 이 눌러. 마구마구 눌러. 이 눌러. 마구마구 눌러. 나 꼴찌 걸 아마? 꼴찌 것 같아. 근데 벌써
오, 내 마리오 진짜. 내 거 없어진다. 거 없어진다, 내 거.
마리오.
아, 맞아. 하나 더 있어. 어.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 마지막에.
오, 오,
대장이 망했네. 대장이 망했네.
우와.
진짜, 진짜 마지막에 있잖아? 내가 이렇게 안 했어.
흔들지 않았어?
어.
흔들지 않았다고? 그거 아예 안 갔어야 되는 거 아니었어?
A만 누르고 있었던 거야, 내가. <laughs> 아, 그 밑에. 그러니까.
요리조리 하늘 건너기.
A, E 누르면 되죠?
응.
그, 딴 사람 보.
준비. 야, 화면이 먼저 가기 전에 빨리 가야 돼, 우리가. 어? 하기 싫어?
뭐야?
에.
아!
야! 야! 알아서 없어져. 난 잘한다고. 가. 증가, 증가, 증가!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화면 없어지기 전에!
언니 때문에 더 못하잖아.
화면 없어지기 전에 빨리 가라고, 내가 너를.
아니, 언니 있잖아. 자, 그러면 야!
어, 그래.
언니 큰일 날 뻔했다. 끝인가?
어!
이런 건 또 처음 보네요? 그쵸? 끝이요. 이런 건 또 처음 보네.
아니, 그냥.
그래도 난 3등 됐어? 조리 조리 피하기 하늘이. 응. 아, 아까 전에 언니가 눌렀으면 엄청 깜짝 뻔했는데.
깜짝이야. 눌렀으면 바로 나 화학이야, 화학.
뭐라?
화학. 가운데?
몰라.
나도 그냥 몰라.
꼴찌만 안 하면 돼.
응.
3등이야 그런 건데.
이게 가운데 가는 거 아니야?
어. 언니! 어예! 여기까지 나와. <laughs> 진짜 잔인한데, 언니? 나 가운데 눌렀다면 큰일 날 뻔했어.
어제 3등 했는데 3등 하는 모습 처음 본다, 쟤.
프리플.
아, 잘못했어.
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유지입니다. 오늘도 함께 play를
오늘 너와 함께 라고 하지 마세요.
하겠습니다.
자, 저는 핑키고요.
저는 농기하네요. 오예! 고마워.
어예, 10점.
저 언니한테 뺏길 수가 없어.
아이씨. 어예, 고마워.
고마워, 언니.
왜 내가 10점 먹었어?
그래, 그래. 야! <laughs> 언니, 그만.
어예.
잠깐만, 동점?
동점.
<laughs> 동점이네요, 보라뇨. 저는 동점이라고 치세요. 오, 언니 1등.
너도 1등.
아니, 그래도 언니 앞에 있으니까 언니 1등이야.
응.